자, 반갑습니다. 유튜버 큐입니다. 네, 오늘은 어 테스트 서버에 어 얼마 전에 출시가 된 궁수 신캐릭터 완완으로 공속 템만 가는 극 공속 템트리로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. 이제 그 이유가 어 완완이 평타를 때린 다음에 이동하는 그 속도가 이제 공격 속도에 비례해서 상승한다고 어 적혀있기 때문에 템트리 이렇게 <laughs> 미친 템트리인데 <laughs> 윈드 터커 세 개에다가 어 핏빛 유령 두 개를 가는 극공속 템트리를 통해서 한번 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일단은 사이보그가리쉬해준다는뭐핑인것 같은데. 너무 리쉬 받아보고 그때 할 때도 느꼈지만 정글링이 굉장히 괜찮죠. 네, 일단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그냥 거의. 느낌상으로 정석이 될것 같은 그럼 템 트리로 플레이하면서 퍼드라 킬인가요? 어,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약간은 즐겜을 하려 했는데 시작이 <laughs> 시작이 좋지가 않아요. 근데 <laughs> 네, 이거 근데 어쨌든 공속 템만 가서 얼마나 빨빨거리면서 움직이는지. 깔삭깔삭 거리는지 같이 봅시다. 또 이렇게 지금 중간중간 평타를 허공에 치니까 벽도 넘을 수 있고 이건 내가 먹고 소라기 한번 챙기러 가죠.

일단 벌써 이킬? 아, 아 이킬이죠? 네, 이킬. 타워 좀밀다가 아래쪽에 정글이 남아 있을 확률이 있으니까 와가지고요. 와굴드이 <laughs> <굴들기 웃음> 아. 이스로 이쯤 <laughs> <laughs> 어떻게 <어떡해>, 골드 이게 <laughs> yeah. 골드 같이 좀 논타겟 스킬을 가진 챔들은 완완을 상대할 때 진짜 야고르고 그렇겠죠? 음. 어, 목소리도 되게 앙칼진 게. 보통이 아니야. 아 어, 공속이 이제 슬슬 빨라지고 있고. 일로 와. 너도, 너도, 너도. 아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이 어, 궁. 궁. 이번에 또. 어. 꽤나 빨리 어, 사용할 수 있었네요. 정확히 이게 궁발동이 언제 되는지 아직은 모르겠는데 공속이 빨라서 그런가 공속봐 <laughs> 아직은 어 시작에 불과하죠. 기동력이 좋으니까, 지금처럼은 공격적으로 못하겠지만, 뭐킬 따고, 반대쪽 라인에 있는 신기도 챙길 수 있는 그런 기동력이고, 정글링도 뭐빠르고요 공속템만 갔는데도 뭐, 정글링 빠르죠? 정글템 가고, 공격력 올리면, 훨씬 빠를텐데 음... 아유 이거는 못하겠다 팀한테 양보하고 일로와! <laughs> 너와 나의 차이다 <laughs> 아싸 확실히, 피읍이 없고, 정글템을 상위까지 안 올려서 그런지, 피는 관리가 안 돼요. 이거 먹고, 라인 밀고, 집에 갔다 오면, 좋을 것 같은데. 좋아, 좋아. 이거 뭔가 불템을 뽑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<laughs> 좋은 예감이 드네요. <웃음> <웃음> 점점 뭔가 <웃음> 얍삽해져 <웃음> 움직이는 게 많아서.

자, 이것까지 또 자연스럽게 먹고, 데미지는 확실히 안 뜨는데, 어, 이 영상에서의 포인트는, 이, 이동하는 속도, 평타 때리고 이동, 일세 때리고 이동, 이런 모션 같은 거, <laughs> 좀, 웃기니까 되게. <laughs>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또또 <laughs> 또, 또. 근데 공속이 아무리 빨라도 음... 이렇게 때리면서 움직이는 건 빠른데, 어 뭐야? 허공에다가 평타 치면서 하는 건좀 한계가 있습니다. 약간 느낌이 한계가 있고. <웃음> <웃음> 아 좋아 좋아 이제 풀템을 향해 <laughs> 걸어가고 있어요. 속속 <laughs> 속. <laughs> 정신 없어. <laughs> 보는 사람은 더할 텐데. <laughs> 정신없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서브독 뚝뚝뚝뚝뚝. 아이 미친 거 <것> 같은데 이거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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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왜 센지 모르겠어 또. 랩차 막 이런 게 있겠지만 때리는 맛이... 어 굴체가 조금 좀 하네 자 여기서 라인 밀고 팀이 영주를 치나 싶은데 오이이 <laughs> 음. 아. 템이 약간 모자라서 와. <laughs> 아볼 때마다 믿기지가 않아. 이게 뭔가 싶죠, 지금? 순간 이동 수준으로 축지법. 쏙쏙쏙쏙. 아, <laughs> 크리는 또 705. 705 고정으로 뜨구요 뚝뚝뚝 와데미지 진짜 안들어간다 아... 이건 좋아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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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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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 상대는 얼마나 이게 막 어? 때리고 싶을까? 막 빨빨거리면서 막 어? 얍삽하게 어후... 끔찍하죠? 이제 템 하나 남았죠. 오케이. 지금 공속이 2.35. 아마도 이제 픽핀 유령을 발동시키면. 2.5될것 같은데, 이게 최대 공속입니다. 2.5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벌 받았다. 아, <laughs> 아 이거 무슨. 어, 너무 재밌는데? 아, 진지하게 어, 데미지 빌드로 가는 것도 재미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질겜 느낌 나게, 뭐 공속템만 쫘르르 가서 빨빨거리는 것도 되게 재밌고, 뭐 신선해요, 약간. 이런 움직임이, 뭐, 어느 캐릭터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니까, 누가 이렇게 해보겠습니까? 그쵸? <laughs> 데미지는 얼마 안 떴고, 와, 템트리가 진짜 경이롭다, 경이로워. <laughs> 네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, 어, 좋아요와 구독하기, 그리고 댓글에도 한 번씩 한 재밌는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테니까, 다들 다음 영상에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